서울여자대학교 교육방송국은 코로나 감염 예방을 위해 마스크를 착용하고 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질이 고르지 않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SWBS 서울여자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서울여자대학교 교육방송국은 창립 이래 지덕술의 교육이념을 구현하고 진리탐구와 교양함양을 목적으로 설립됐습니다. 서울여자대학교 교육방송국은 하루 두 차례의 방송을 통해 서울여대인에게 봉사하며 유익하고 즐거운 방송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9월 9일 목요일 저녁 방송을 시작합니다. 여기는 진리의 소리, 젊음의 소리, 서울여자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슈니들이 똑똑해지는 라디오 슈똑라 목요일 방송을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강수빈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세빈입니다.
무분별한 가짜뉴스로 인해 우리나라 언론 신뢰도는 점점 하락하고 많은 사람이 피해를 받고 있습니다. 가짜뉴스 피해자 구제법인 언론중재법이 이 상황을 해결할 수 있을지 여야 공방이 뚜렷한데요. 오늘은 이세빈 기자와 함께 전반적인 언론중재법 개정안에 대해 알아보고 문제점 및 기대사항에 대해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언론중재법 개정안 내용, 문제점 및 기대되는 부분, 이렇게 세 가지 내용으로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기자님, 요즘 언론중재법이 며칠째 화두에 오르고 있는데 이 법안에 대한 개념이 뭔가요?
언론에 대한 징벌적 손해배상 법안을 언론중재법이라고 하는데요. 언론 등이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로 인한 허위 조작 보도에 따라 재산과 인격권 침해 및 정신적 고통이 있다면 법원이 손해액의 최대 5배까지 상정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오보로 인해 피해를 받은 일반인들을 이 개정안으로 구제하려는 목적을 두었다고 합니다.
언론 중재를 통해 가짜뉴스 피해를 막고 피해자들에게 보상을 하겠다는 내용인 거네요.
네, 맞습니다. 무책임한 기사로 개인과 기업 그리고 사회의 피해가 지속적으로 발생했고 인터넷을 통해 사실과 맞지 않는 내용들이 무분별하게 퍼지고 있는 현실인데요. 이런 피해를 막기 위해 언론중재법 개정안을 발의한 대의는 좋지만 야당에선 언론 탄압이라는 반대 의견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여당과 야당의 의견 차이가 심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법안 발의의 큰 뜻은 좋지만 과연 긍정적인 면만 있을지, 왜 야당에서 반대 의견을 내비치는지 좀 더 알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언론중재법 개정안. 이게 어쨌든 개정안인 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개정된 건지 그 과정을 간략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제가 시간 순서대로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7월 27일 언론중재법 개정안이 문체위를 통과하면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뒤에 말씀드릴 내용이긴 한데 여기서 징벌적 손해배상 법안이 문제가 되면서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자 7월 30일 민주당은 약간의 수정 과정을 거쳐서 8월 10일 이 법안에 대한 국회 상임위 심사가 시작이 돼요. 하지만 여기서도 다양한 수정과 또 번복이 발생이 되면서 결국 8월 25일에 민주당이 새벽 4시 법사위에서 이 법안을 단독 처리하게 됩니다. 원래는 25일이 본회의 예정일이었는데 30일로 연기가 됐고요. 8월 31일 임시국회 마지막 날 간신히 합의점을 찾았습니다.
참, 그 과정이 되게 기네요. 여야 입장 차이가 너무 분명하게 나타나고 아무래도 언론과 관련된 법안이다 보니 더 구체적이고 신중한 과정이어야 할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야권에서 제일 우려를 표하는 내용도 언론 자유 침해인데요. 이 개정안이 나온 이유가 아까 가짜뉴스 방지 및 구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가짜뉴스 생산의 대부분이 유튜브와 같은 1인 미디어예요. 하지만 언론중재법 대상에는 유튜브 등이 빠졌다고 하는데 야당에선 이 부분도 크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가짜뉴스의 발원지가 어딘지 구분짓지도 못하고 모든 언론사들이 문제라는 식을 비판한 거네요. 지금 기자님께서 언론중재법 개정안의 흐름을 설명해 주셨는데요. 이제는 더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 다뤄보도록 할게요.
한국의 언론 신뢰도가 낮다는 기사를 많이 보았습니다. 아무래도 가짜뉴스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하는데 가짜뉴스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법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인터넷의 발달로 가짜뉴스는 순식간에 퍼지기 때문에 법으로 방지할 수 있는 방지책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언론의 자유를 막지 않는 범위에서 이번에 만들어진 협의체를 통해 잘 조정됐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언론중재법 개정안에서도 제일 이슈가 되는 조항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첫 번째로 징벌적 손해배상인데 이게 무슨 말인가요?
아무래도 오늘 주제가 법안과 관련된 내용이다 보니 제가 법 공부를 좀 해봤습니다. 이게 제30조의 2에 나와 있는 허위 조작 보도에 대한 특칙에 관한 내용입니다. 법원은 언론 등이 고의 또는 중과실로 인한 허위 조작 보도에 따라 재산상 손해를 입거나 인격권 침해 또는 정신적 고통이 있다고 판단된 경우 손해액의 5배를 넘지 않는 범위에서 손해배상액을 책정할 수 있다고 나와 있어요.
가짜뉴스로 피해가 생기면 이 법안을 통해 손해배상액을 받아낼 수 있다는 뜻이군요. 근데 이 법안에 모호한 표현으로 문제가 많았습니다. 여기서 고의, 중대한 과실, 이 기준이 뭐냐 이런 의문점도 좀 생기는데요.
네, 바로 이 부분 때문에 여야 갈등이 심화된 겁니다. 그 기준에서조차 자의적 해석이 가능해서 여전히 문제가 발생하고 있어요.
그렇군요. 이 법안엔 고의 중과실 추정이라는 의미도 포함되어 있는데 여기서 추정이라는 단어도 좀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요.
법률에 추정 요건을 명시해 놓으면 소송을 제기하는 원고가 아니라 피고, 즉 언론사가 고의 또는 중과실이 없다는 점을 직접 입증해야 한다는 책임을 지게 되어 이런 추정 요건이 광범위하고 부적절하게 규정될 경우 원고 입장에선 이 법안은 굉장히 악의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수단이 돼버리는 거죠. 또한 무죄 입증을 하기 위한 부담이 늘어나게 되는 거고요.
추정이 사실로 확정되는 것을 막기 위한 언론사의 피해도 상당할 것 같고 이 개정안을 보복수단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문제점이 우려가 됐는데 8월 31일 결국 고의 중과실 추정 조항을 삭제했다고 합니다. 그럼 여기서 한국여기자협회 김수정 회장님의 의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핵심 내용은 신문하고 방송, 인터넷 신문사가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에 따라서 허위 조작 보도로 추정입니다. 추정될 때 피해를 봤다고 하는 그 피해액의 5배 이내에서 배상한다. 이런 규정을 담고 있고요. 인터넷 보도의 경우에 보도 내용이 사실이더라도 보도 대상자가 아니다 하면 그 기사 열람을 차단할 수 있다는 규정, 이런 것 등등이 들어있어서 이거를 이제 언론계에서는 징벌적인 손해배상제다. 그래서 또는 언론재갈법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이게 이제 지금 피해 사실이 있을 때 규제할 수 있는 민형사법이 다 있거든요. 형사처벌도 가능하고 형법상 명예훼손죄는 사실을 표현한다 해도 그 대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언론중재위원회 통해서 반론, 정정, 추후, 보도, 청구, 보상 이게 다 돼 있는데 또 추가로 이제 징벌적으로 5배라는 거는 어마무시한 거고, 그래서 옥상옥 규제 또는 언론 자유를 과도하게 침해한다. 헌법 제21조에 보장한 언론 표현의 자유를 침해한, 우리의 국민 기본권을 침해하는 악법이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취재원을 공개를 한다는 거는 취재원과 언론의 제일 중요한 것이 그 신뢰관계인데 아무도 공익 제보를 하지 않겠죠. 그러면 결국 그 권력자들이나 그 세금을 받고 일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감시하고 그 비리를 알려서 그것이 좀 더 나은 사회로 나아가게 해야 되는데 그걸 못하게 되면 결국 국민들만 피해를 보죠. 그 비리나 그 잘못된 게 계속 그냥 권력자들은 갖고 있으니까.
앞서 기자님이 시간 순서대로 이 개정안을 설명해 주셨는데 반대 여론이 강하니까 민주당에선 여러 번 수정을 거쳐서 정치 권력이나 경제 권력에 한해서 징벌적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없도록 수정했습니다. 하지만 25일 수정 개정안엔 더 나빠진 조항이 있다고 하던데.
네, 25일 국회 법제사법위에서 단독으로 통과시킨 날인데요. 민주당이 징벌적 손해배상 근거가 되는 명백한 고의 또는 중과실이란 문구에선 명백한이란 표현을 삭제했고, 보복적이거나 반복적으로 허위 조작 보도를 해 피해를 가중시키는 경우란 조항에선 피해 가중 문구만 삭제했습니다. 각계의 의견을 반영해 문제점들을 수정했다고 하지만 법조인들은 악용 가능성 및 적용 대상 확대 가능성이 더 커졌다고 우려했죠. 가짜뉴스가 아닌 보도에 대해서도 징벌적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또한 언론사마다 매출액이 천지 차이인데 배상액을 언론사 매출액에 연계하고 모호한 조항들이 많은 것 같아요.
결국 8월 31일에는 민주당이 고의 중과실 추정 조항을 삭제했지만 징벌적 손해배상제는 그대로 개정안대로 수용하겠다는 입장을 내친 바 있습니다.
가짜뉴스로 피해보는 사람들을 구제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법안이라고 생각합니다. 1인 미디어에서 잘 확인되지 않은 내용으로 기사를 뿌리다 보니 실제 내용으로 착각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시민들의 혼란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법안에 대해 긍정적으로 생각하지만 언론의 자유를 침해하지 않는 선에서 시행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일단 언론중재법의 취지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가짜뉴스 피해자 구제입니다. 이 구제가 잘 이뤄질 수 있을까요?
고민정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언론계가 지적했던 여러 독소 조항을 충분히 받아들여서 많이 잘라냈다며 일단 고위공직자 기업 임원의 징벌적 손해배상 청구는 삭제가 됐고 허위 조작 보도 입증도 원고가 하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국민분들이 이 부분을 더 알아주셨으면 한다는 입장이죠.
송영길 의원은 언론의 책임성과 자율성을 보장하되 잘못된 보도가 있으면 적절한 구제 장치를 통해 그 피해를 최소화하는 가짜뉴스 피해 구제법이라고도 말했네요. 근데 가짜뉴스는 대부분 유튜브 같은 SNS에서 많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 부분에 대한 언급이 없다는 게 개인적으로는 조금 아쉽습니다.
네, 영국 옥스퍼드 대학에서 한국 언론 신뢰도 주요 40개국에 대해 조사를 했는데 우리나라가 안타깝게도 5년 전부터 꼴찌였습니다. 아마 SNS의 가짜뉴스가 한몫했겠죠. 또한 언론 중재를 신청하시는 국민들께서 1년에 한 4,000명 정도 계시는데 그중에 3분의 1은 끝까지 소송도 못하고 중간에 포기를 하세요. 이를 위해서라도 언론중재법은 꼭 존재해야 된다는 거죠. 다행히 31일 민주당은 사회적 협의체에서 가짜뉴스의 진원지로 꼽히지만 처벌의 사각지대에 있는 1인 미디어에 대한 규제 방안 논의도 가능하다는 입장인 걸로 알려졌습니다.
그렇군요. 또한 2005년 언론중재법 제정 이후 2019년까지 손해배상액은 꾸준히 하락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법원의 손해배상액 인용액 분포는 1천만에서 2천만 원, 조정사건은 그보다 낮은 500만 원 이하에 집중되고 있는 상황을 미루어 보면 현재 언론 관련 손해배상 사건 인용액의 실질적인 수준은 20년 전보다 오히려 낮아진 것으로 평가할 수 있다고 분석했는데요. 일반 시민 입장에선 엄청난 소송 비용을 감당하기 쉽지 않기 때문에 언론중재법이 이런 면을 구제해줄 수 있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여야가 협의점을 찾지 못하고 민주당이 단독 처리를 진행할 경우 야당은 필리버스터를 강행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었죠. 다행히 여야 협의체를 구성해서 언론중재법을 9월 26일까지 협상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기자님, 일단 협의체에 대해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 8월 31일에 여야 간 극적인 합의가 이루어졌는데요. 바로 협의체 구성이었습니다. 양당 국회의원 2명, 양당이 추천한 전문가 4명, 총 8인이 협의체이고 26일까지 함께 협의안을 만드는 데 뜻을 모았어요.
협의점을 찾아서 참 다행인데 이 과정에서 유엔의 개입이 있었다고요?
네, 맞습니다. 유엔 의사표현의 자유 특별보고관이 정부에 서한을 보냈었는데요. 한국 정부도 국제규약에 따라 의사표현의 자유를 존중, 보호할 의무가 있다고 강조하며 언론중재법 개정안에 대해 심각한 우려를 표했어요. 특히 고의 중과실 추정에 대해선 언론인들이 취재원을 누설하도록 강요받을 수 있다며 이는 언론 자유에 중대한 위협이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국제기구에서까지 이런 우려를 표명하는데 법안을 강행하기엔 아무래도 무리가 좀 있을 수밖에 없었네요. 네, 오늘은 언론중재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잘못된 언론 보도로 인한 시민들의 피해 구제 실효성을 높일 수 있는 입법적 노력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기자님은 오늘 어떠셨나요?
네, 오늘 주제에 대해 여러 기사를 보고 자료 조사를 하면서 언론중재법에 대한 전반적인 분위기를 이해할 수 있었어요. 처음에는 주제 자체가 법이고 과정이 너무 광범위해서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할지 몰랐는데 차근차근 정리를 하다 보니 이 법안에 대해 다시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언론 재갈법이 아닌 국민들을 위한 피해 구제법이 될 수 있도록 앞으로도 계속 지켜봐야 할 것 같네요.
이 법을 통해 그 누구도 피해받지 않는 사회가 도래하길 바라며 오늘의 슈똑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슈똑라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제작의 제50기 보도부장 저널리즘 전공 2학년 이세빈, 기술의 제50기 기술부장 경제학과 2학년 고주연, 진행의 제50기 아나운서부장 국어국문학과 2학년 강수빈, 제50기 보도부장 저널리즘 전공 2학년 이세빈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께서는 SWBS 서울여자대학교 교육방송을 들으셨습니다. 서울여자대학교 방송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후 12시 30분부터 12시 50분까지, 저녁 5시 40분부터 6시까지 총 60분간 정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청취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이상으로 9월 9일 목요일 정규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기는 진리의 소리, 젊음의 소리, 서울여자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SWBS.